반갑습니다. 이번 사월 십일 목요일에 라이브가 예정되어 있죠. 아마 그때 이십일 주년 이벤트에 대한 이야기와 우리가 마음속에서 모두 기대하고 있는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지 그냥 짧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십이 주년의 이벤트 규모라고 해야 될까요? 저번에 했었던 이십 주년, 이십일 주년보다는 작을 거다라고 예상을 하곤 있습니다. 강원기 디렉터가 주도했던 이십 주년은 말 그대로 메이플스토리의 이십 주년이었고, 김창섭 디렉터가 주도한 이십일 주년은 넥슨의 삼십 주년과 겹쳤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이벤트 규모가 꽤 컸죠. 특히나 이십일 주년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구 주 동안 진행하면서 또 여러모로 극과 극이 갈리는 평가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아마 진행 방식은 현재 진행 중인 겨울방학 이벤트 형식과 비슷하게 진행을 할 것 같아요. 기본적인 출석 보상에다가 출석 시 얻는 코인으로 강화 코인샵, 메소샵 등등을 이용할 수 있게 만들겠죠. 다만 김창석 디렉터가 가지고 있는 기조, 기존보다 더 나은 이라는 문장을 살짝 가져와 보면 이번 주년 이벤트 때에 혹시나 작년에 같이 했었던 딸기농장이나 펀치킹을 이용한 경험치 수급 이벤트가 또다시 생길 수가 있겠고, 미니게임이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여태까지 진행한 미니게임 혹은 협동게임들의 평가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것을 생각해보면 반응이 좋았던 거 몇 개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원카드라든지 바람의 나라, 컵쌓기 정도 이런 간단한 것들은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사실 이런 이벤트는 항상 똑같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지 않는 부분일 수도 있겠죠. 주년 이벤트에서 매번 해오던 것이 편의성 패치입니다. 이는 이십 주년, 이십일 주년 전부 해왔던 건데 이번에는 좀 볼륨이 크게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전 삼월 십삼일에 진행한 라이브 방송 때 말했던 것을 다시 언급해보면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주년 이벤트는 시월, 십일월과 비교할 수는 없어도 어쨌든 방학 이벤트 사이에 들어있기 때문에 비수기란 말이죠. 당시에 라이브에서 상대적으로 코어한 분들이 남아있는 시즌에는 그거에 맞는 업데이트를 꾸준히 해야 된다. 업데이트들을 잘 준비해서 곧 다가올 대규모 용사님들이 많이 오시는 시즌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다라고 하면서 비수기에도 의미 있는 업데이트를 이어갈 것임을 보여주었고, 그래서 삼월에도 사실 변화를 많이 가져갔지만 사월에도 큰 변화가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또 사월에는 저번 쇼케이스에서 언급을 아예 하지 않았던 내용들을 소개한다라고 직접 이야기를 하기도 했죠. 큰 거 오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삼월에 진행한 편의성 패치가 그래도 적진 않았거든요. 근데 그 정도 급의 변화가 올 수도 있다라는 거 하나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패치를 해야 할 것들이 생각이 나진 않지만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뭐 개인적으로는 아지모스 협곡, 어, 제가 아지모스 협곡이라고 얘기하니까 왠지 어? 저 사람 매소값에 신경 쓰는 사람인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지모스 협곡에 들어가서 나올 때 마을로 가게 해야 되는 거, 아 이거는 필수라고 봅니다. 저는 이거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밸패 관련한 내용입니다. 나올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면 반반이긴 한데 안 나올 확률이 한 칠십 퍼센트라고 봅니다. 이번에 스타포스도 개편을 했고 데스티니 무기도 나왔고 시드링 육 렙도 슬슬 나오기 시작하고 헥사스텔 쓰리 선데이 이벤트 끝났고 뭐 여러가지 뭐 패치 정말 많이 했어요. 이벤트도 많이 했고요. 아마 내부적으로 검토를 많이 했고 이런 패치안들을 내놨겠죠. 사실 운영진들이 가지고 있는 내부 자료 굉장히 많겠죠.
또 유저 여론도 신경을 쓰고 있겠죠, 지금도. 그런데 최근에 밸런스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이 대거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다시 수집할 명분이 생겼어요. 또 분석을 해야겠죠? 그래서 당장 다음 주에 나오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주년 이벤트 하는 중간에 들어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름 이벤트 때 나오는 건 사실 말이 안 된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제 생각에는 여름에 육 차 스킬 하나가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그게 오리진이 됐든 공통이 됐든 하나가 나올 것 같은데 이게 뭐 스펙에 영향을 줄진 모르겠지만 어쨌든 새로운 스킬이니까. 신직업이 안 나온 지도 꽤 됐단 말이죠. 어, 신직업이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밸런스 패치를 하지 않고 신직업을 낸다면 어, 그 여론을 감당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밸런스 패치를 해서 모든 유저들을 만족시킬 수는 없겠지만 어떻게든 여론을 잠재운 다음에 신직업을 내는 방향으로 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새로운 육 차 스킬이나 신직업 이거를 출시할 때 동시에 밸패를 진행하는 건 엄청난 도박수기 때문에 다음 주는 아니고 어, 한 여름 이벤트 시작하기 전에 어, 그 사이에 밸패를 한번 진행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때 안 뜨면 진짜 비수기인 시월, 십일월에 하겠죠? 또 기다리면 되죠. 우리 메이플 하는 유저들은 항상 당해왔음에도 또 당해주기 때문에 아마 저처럼 또 어, 대가리 깨진 상태로 기다릴 겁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